수탕기호 처음 들어보지?
네.
우리 저번 시간에 우리 혜순쌤이 수업 하나 해줬잖아. 뭐지? 용신.
네.
네.
용신 잡는 게 용신 잡는 거. 용신을 예를 들어서 내가 없네. 불이 많은 사주 내 저 안에 들어있어는 그거 못 찾겠네. 불이 많은 그게 물이 많은 사주하고 물이 많은 사주하고 불이 많은 사주를 만났을 때 용신을 어떻게 쓸 것이냐, 쓸 것인가, 그거에 대한 이야기. 이게 물이 많을 때하고 불이 많을 때 어떻게 쓸 것인가 이렇게 이제 해놨는데, 이게 수탕기호 뭐 이렇게 적전서에 나오는 거 어디 나오는 거야. 물이 많을 때는 용신을 뭐로 쓴다? 호랑이. 지지 호랑이 뭐지?
인.
Yes sir. 이를 쓴다. 딱 그게 적성서에 나와 있어. 예. 그 다음 불이 많을 때는 뭘 쓰느냐? 불이 많을 때는 용? 아, 이거 잘못된 것 같은데. 맞나? 수탕기호 맞네. 성하면 불이 많으면 용을 쓰고, 용이 뭐고? 진.
진.
이 말이야.
진, 진.
용을 쓰고 호랑이를 쓴다. 이게 뭐냐면 불이 많으면 진을 갖고 왜 쓰느냐? 불이 많으면 뭐가 들어가야 되노? 수가 바로 들어가면 좋잖아. 임수나 계수나 뭐 자나 뭐 해나 이렇게 들어가면 되잖아. 불이 많을 때 잘못 끄면 불이 더 확산하잖아.
그래서 모래로 끄는 것처럼.
그렇지, 그렇지. 그래서 진흙 물로 흡수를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 뜨거운 쇠 파이프에 열이 확 나는데 물 줘봐라. 물 튕기갖고 우리한테 다가오잖아, 다시. 그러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한, 그래서 이 석토 이걸 갖고 용신을 잡는다.
그렇게 하는 거고, 그 다음 물이 많을 때는 우리가 어떤 뭐 흙을 막을 것 같잖아. 흙으로 막는 것이 아니라 맞아, 무토나 이렇게 말하는 것 같은데 요 인으로 나무, 그러니까 요는 부초가 안 돼. 얼은 물이 썩잖아. 그래서 이게 쓴다 그 말이야. 그래서 물이 많은 사주에는 인을 용신을 잡고, 불이 많은 사주는 진토를 용신을 쓴다 그 뜻이야. 요번에 저번에 용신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이 이야기를 해주는 거야. 인과 진을. 그래서 이걸 내가 찾아봤더니 똑같은 원리야. 이게 많으면 이 인이 호랑이 기운으로 이 물을 다 흡수를 해주는 이 나무가 필요하고, 여기는 물로 바로 끄면 다시 우리가 끄는 사람이 화상을 입었기 때문에 이렇게 진에서 이걸 흡수하도록 해줘라 하는 게 이제 그건데, 없으면 그 때는 이 계수를 쓰든지 해야지. 그래서 쓰는데 실제로 있으면 이제 진토를 한다. 그 원리는 그렇게 놓는 겁니다. 그래서 그게 수탕기호입니다. 수탕기호. 물이 많은 사주는 호랑이를 빌려오고, 불이 많은 사주는 용을 빌려온다. 세다 이가 그 동물 중에도 제일 센 동물들 불러왔잖아. 그래서 그게 그 물상면에서도 이게 일리가 있는가 봐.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많이 쓰는 건데 이 정도로 기억해 놓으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봤어요.
이해가 된다, 그죠?
그래서 나도 이게 뭔 말인가 싶어 찾아봤어. 그래서.